여러분, 천구백칠십 년대 하면 뭐가 제일 먼저 떠오르세요? 아마 반짝이는 디스코볼? 아니면 나팔바지, 벨보텀 팬츠? 맞아요. 그런데 사실 그게 다가 아니거든요. 그 뒤에는 훨씬 더 깊고 재밌는 이야기가 숨어 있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찾아보려고 해요. 도대체 왜 천구백칠십 년대는 그렇게 딱 봐도 천구백칠십 년대스러운 그런 독특한 스타일을 갖게 된 걸까요? 이 시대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이 극과 극의 모습을 봐야 해요. 정말 모순적이죠? 한쪽에서는요, 거리에서 저항의 메시지를 담은 아주 소박하고 자연스러운 옷을 입고 있는데, 다른 한쪽에선 화려한 조명 아래서 현실의 고단함을 잊으려는 듯한 반짝이는 디스코 스타일이 동시에 존재했던 거예요. 네, 바로 이게 핵심이에요. 칠십 년대 스타일은 그냥 예쁜 옷, 유행하는 옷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건 당시 사회가 겪고 있던 모든 혼란과 변화에 대한 아주 강력한 반응이었습니다. 말 그대로 시대의 정신을 온몸으로 입고 표현했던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바로 혁명을 위한 옷차림입니다. 과연 사회운동이 어떻게 사람들의 옷장을 반항과 이상주의로 가득 채우게 됐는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죠. 우선 시대적 배경부터 짚고 넘어가야 해요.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 젊은이들 사이에서는요, 특히 베트남 전쟁에 대한 반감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전쟁 반대를 외치면서 기존의 권위나 질서에 대한 불만이 정말 하늘을 찌르듯 했죠. 그리고 그 분노와 저항의 목소리가 바로 옷으로 나타난 겁니다. 우리가 흔히 보는 슬로건이 딱 박힌 티셔츠 있죠. 그리고 자유를 상징하는 데님과 나풀거리는 벨보텀 팬츠. 이게 바로 그들의 신념을 보여주는 뭐랄까 저항의 유니폼 같았던 거예요. 바로 이 지점이에요. 그냥 옷을 입는 게 아니라 나의 생각, 나의 신념을 표현하는 수단이 된 거죠. 그러니까 어떤 옷을 입는다는 것 자체가 하나의 강력한 정치적 선언이 될 수 있었던 시대였어요. 물론 반전 운동만 있었던 건 아니에요. 여성의 평등한 권리를 외치는 목소리도 점점 커졌고요. 또 천구백칠십 년에 최초로 지구의 날이 지정되면서 환경 문제에 대한 관심도 뜨거워졌죠. 이런 다양한 움직임들이 다 패션에 영향을 줬습니다. 특히 여성 패션에서는 정말 재미있는 현상이 나타나요. 육십 년대 유행의 상징이었던 미니스커트 기억하시죠? 그런데 동시에 히피 문화에서 온 아주 긴 맥시 스커트도 같이 유행했어요. 이게 뭘 의미할까요?
더 이상 이게 유행이니 다들 이렇게 입어가 아니라 나는 내가 원하는 걸 입을 거야 하는 어떤 선택의 자유를 상징하게 된 거죠. 이 자연주의 룩의 특징들을 좀 더 자세히 볼까요? 일단 소재부터 달라요. 공장에서 찍어낸 것보다는 면, 울, 리넨 같은 천연 소재를 선호했고요. 또 손으로 직접 만든 듯한 수공의 느낌, 그리고 아시아나 아프리카에서 영감을 받은 민속적인 패턴을 많이 사용했죠. 이건 단순히 예뻐서가 아니라 자연으로 돌아가고 진짜 중요한 가치를 찾으려는 시대 정신이 담겨 있었던 겁니다. 자, 지금까지는 저항과 자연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면 이제는 정반대의 세계로 떠나볼 시간입니다. 바로 힘든 현실로부터의 탈출을 꿈꿨던 사람들, 그들이 만들어낸 화려하고 환상적인 댄스 플로어의 세계로요. 그럴만도 했던 게 당시 현실은 정말 팍팍했어요. 경제는 불안하고 물가는 치솟고 특히 두 번에 걸친 오일 쇼크는 서구 사회 전체를 뒤흔들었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런 힘든 일상에서 잠시라도 벗어날 수 있는 어떤 돌파구를 간절히 찾았던 거예요. 그리고 그 탈출구가 되어준 게 바로 나이트클럽, 그리고 그 안을 가득 채운 디스코 스타일이었습니다. 반짝이는 옷을 입고 춤을 추는 동안만큼은 모든 걱정을 잊을 수 있었으니까요. 한마디로 암울한 현실에 대한 화려한 처방전이었던 셈이죠. 디스코 시대를 상징하는 아이템을 딱 하나만 꼽으라면 전 이걸 꼽겠습니다. 바로 플랫폼 슈즈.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이 이 아찔한 높이의 신발을 신고 댄스 플로어에 서면 뭔가 다른 세상에 온 것 같은 기분을 느낄 수 있었겠죠. 스타일을 한 단계, 아니 몇 단계는 위로 끌어올려줬어요. 남성복도 정말 파격적으로 변했습니다. 이전까지의 점잖은 스타일은 던져버리고 몸에 딱 붙는 셔츠에 과감한 패턴, 아주 그냥 생생한 컬러의 옷을 입고 자신을 마음껏 뽐냈어요. 패션에 있어서 남자는 이래야 한다는 고정관념이 와르르 무너지는 순간이었죠.
자, 이렇게 저항과 탈출이라는 정말 상반된 두 흐름을 살펴봤는데요. 이 두 가지가 만나서 어떤 유산을 남겼을까요? 그 흔적을 가장 잘 볼 수 있는 곳이 바로 얼굴, 즉 뷰티와 메이크업 분야입니다.
정말 신기하게도 옷에서 보였던 그 자연스러움과 화려함의 대결 구도가요, 그대로 얼굴 위 메이크업 트렌드에도 고스란히 나타났어요. 이 두 사진 좀 보세요. 정말 극과 극이죠? 한쪽은 마치 화장을 거의 안 한 것처럼 아주 자연스럽고 건강해 보이는 내추럴 룩이고요. 다른 한쪽은 규칙 따위는 없어 라고 외치는 듯한 과감한 컬러와 반짝이로 가득한 실험적인 디스코 메이크업입니다. 조금 더 자세히 비교해 볼까요? 내추럴 룩은 파운데이션도 거의 안 하고 햇볕에 그을린 듯 건강한 피부 표현에 입술은 그냥 살짝 혈색만 주는 정도였어요.
그야말로 본연의 모습을 강조한 거죠. 반면에 글램 룩은요? 파란색, 초록색 같은 화려한 아이섀도우에 스모키 화장, 반짝이는 립스틱까지 완전히 새로운 나를 창조하는 드라마틱한 룩이었어요.
결국 천구백칠십 년대가 우리에게 남긴 가장 큰 유산은 바로 이거예요. 패션이 나를 표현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가 되었다는 것. 저항의 상징인 청바지를 입든 환상적인 디스코 의상을 입든 그건 모두 이게 바로 나야 라고 말하는 자기 표현이었던 거죠. 이제 패션은 누가 정해주는 유행이 아니라 내가 직접 선택하고 만들어가는 정체성의 일부가 된 겁니다.
그리고 이런 다양한 스타일들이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데에는 미디어의 역할이 절대적이었습니다. 잡지, 영화, 티비가 이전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많은 선택지를 보여주면서 스타일은 이제 전 세계인의 공통 관심사가 되었죠.
자, 이렇게 천구백칠십 년대 패션을 쭉 돌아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고 싶어요. 칠십 년대 사람들이 자신의 옷으로 시대에 대해 이야기했던 것처럼 지금 여러분이 입고 있는 옷, 여러분의 스타일은 오늘날의 세상에 대해 그리고 여러분 자신에 대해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나요? 한 번쯤 생각해 보는 건 어떨까요?